이게 무슨 소리야?
야, 근데 이거 그림이 되게 이상하다. 굉장히 이상한 근본 없는 덱 쓰는 것 같아. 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어마무시한 덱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바로 보기만 해도 장난이 아니죠? 여러분들도 이게 뭐야? 되게 황당한 웃음이 나오실지도 모르는 그런 덱이에요. 하지만 이 덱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합니다. 특히 요새 쌍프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 썩고 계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을 텐데요. 이 덱이 골렘 쌍프, 자이 쌍프한테 어마무시하게 강해요. 정제소를 굴리면서 페카로 수비해주고 자이언트로 톡톡톡톡 찌르면 상대가 페카를 막다 지치고 자이언트 막다 지치고 결국 어느 순간 하나는 뚫려있어. 그럼 바로 한번 그랜드 도전으로 들어가 볼게요. Let's go. 그게 막 그렇게 메타 타는 덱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박격덱이야. 박격덱은 사실 좀 힘들어요. 아, 네. 창봉님 실제로 본 적 있죠? 그럼요. 야, 이거는 그냥 로고 맞을게요. 야, 미니 페카 긁어주고 정제소 갈게 그냥. 아, 근데 정제소 오른쪽에 설치할걸. 근데 뭐 모든 게임의 현질이 당연한 거야. 여러분 너무 현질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원래 모든, 그래도 리니지나 이런 거에 비하면 양호하지, 클래시 로얄은. 야, 이거 이렇게 가볼까? 한번 가보자. 야이씨, 잠깐만. 야, 그냥 일본 뽑을걸. 객기부리다 망했다. 이상한 짓 하다가 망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제가 교훈 드린 거예요. 안 돼! 야이! 야이! 아우. 좋아요. 이거 메가미니언 있어가지고 이거 타워 깨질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아, 다행이다. 자, 일단 타워 하나 깼으니까 정제소 한번 설치해볼게요. 파벌도 썼으니까 정제소 돌리면 개이득이겠죠? 아, 요 덱이 파벌을 상대한테 소비하게 하는구나. 얼법덕이. 먼저 카드. 그렇지. 광배치 성공. 저쪽 메가미니언.
자, 이거 뒤에서 페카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는 자이언트를 유혹할게. 오, 상대가 고맙게도 저거까지 써주네요? 자, 이거는 뭐 가드로 유혹하고요. 가드를 이쪽으로 끌어주고, 자, 메가미니언 긁어주고요. 좋아요. 우리 페카가 일곱 제거해줬죠? 주 쌍페카 갑니다. 쌍둥이 페카 갑니다. 자이언트까지 갑니다. 3페카 한번 가볼까요? 패총사 한번 가볼까? 진짜 리얼 패총사 한번 가봐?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페카 자이 형제들, 트윈스들 가서 무난하게 끝냈네요. 야, 이 덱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어제 회식해서 생방송 안 했어요. 어제 휴방했어요. 아, 아이스 이저드님 워이르? 아, 잠깐만. 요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 아, 이거 무시해줄게요. 어쩔 수 없다. 잠깐만. 아, 이거 가드 손이. 워리어는 역시 손이 문제야. 상대 광부라도 꺼내겠죠, 이거? 안 꺼내나요? 뭐야? 안 꺼내? 안 해? 안 해? 확 그냥. 안 해? 확 그냥. 때려버린다. 이거 뭐 그냥 이거 감전 효과 내야지 뭐. 일본 죽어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정제소 갈까요? 상대 엘릭서가 지금 굉장히 부족한 것 같죠? 포기했나? 야, 이거 왠지 상대 포기한 것처럼 낚시하고 갑자기 3초수 뽑아서 다 막은 다음에 역공 걸려고 하는 거 아니야? 왠지 기분, 느낌이 쎄한데? 뒤통수가 이것 봐. 내가 뒤통수 쎄하다 그랬지. 좋아요. 페카 앞세우고, 야, 뭐야? 아니, 왜 엘바가 나와, 여기서? 자, 어쨌든 저 가드 덕에 타워 깼고요. 자, 이거 엘릭서로 하나 다시 설치해줄게요. 미니 페카 덕에, 아니, 미니언, 아니. <laughs> 메가 미니언 덕에 타워도 깼죠? 자, 이거 독 써줄게요, 그냥. 자이언트.
다시 일렉트로 마법사 가드 막 질러 질러 그냥 막 가자, 막 가자, 가자. 야, 사크 하자. 빨리 사크로 끝내자. 지루하다. 자, 이렇게 사크로 승리. 아이고, 아, 문다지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봐주셔서. 아유, 제로님 죄송해요. 제가 친구창이 꽉 차가지고. 상대가 근데 굳이 광부로 견제를 하고 독까지 써주네요. 아무리 가드가 나왔어도 그렇지. 자, 이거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감전 대기해주고. 아, 1법도 있네. 아, 1법도 있을 줄 알았어. 이거 메가미니 안 뽑았어야 되는데. 아, 좀 아쉽네. 뭐야 이거. 아, 상대 자이페카구나. 아, 자이쌍프구나. 자쌍프. 아, 털렸네 이거. 털렸어, 털렸어. 나이스. 아, 이거 내가 처음에 너무 무리했다. 그렇지. 제발 페카요, 페카요, 페카 힘내줘. 페카 힘내줘. 페카 힘내줘. 그렇지. 페카, 페카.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아! 그래도 비슷하게 따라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 가드. 야, 저걸 저기에? 아쉽네. 자, 이번에 무리하지 않을게요. 일단 무리하지 않고. 이제 메가밀이야. 저거는 방치를 무시해줄게요. 자, 이쪽 페카로 받고. 잠깐만! 제발! 그렇지! 와, 살았다. 좋아요. 그럼 상대 이제 뭘로 막을지? 자, 1번까지 들어가 주고요. 자, 이거 자이 쳐주고, 자, 이거 독. 자, 독까지 써주면 이겼죠? 자, 가드로 광고 제거해주면 독 끝나기 전에 제거해줄 수 있죠? 그렇죠.
야, 쌍프한테 그렇게 말렸는데도 그냥 이겼어요. 상대가 오히려 막는데 정신없어. 아니, 원래는 쌍프랑 하면 내가 막는데 정신없어야 되는데 이 덱을 상대가 정신없어 막는데 쌍프인데도 불구하고. Thank you. 아, 이 덱이 좋은 이유가 상대, 아, 그쵸. 이 덱, 아, 그래서 골쌍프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 정제소가 있으니까. 근데 진짜 이거 정제소 견제 못하면 그냥 게임 그냥 터질 것 같아. 자이로 앞세우고 막 페카로 썰고 이러니까. 아, 저 근데 요새 말이 줄었어. 말을 잘 못해. 약간 어버버해. 요새 약간 말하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아.
Let's go.
어, 뭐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자이 아니고 페카 뽑는데. 페카 뽑고 정제소 지었을 텐데. 괜찮아, 나에게 페카도 있으니까 페카도 뽑지 뭐. 페카 뽑아주고요. 제 상대 당황스럽겠죠? 야, 근데 이거 그림이 되게 이상하다. 이렇게 보니까 그림이 이상해. 뭔가 그림이 없어 보여. 굉장히 이상한 근본 없는 덱 쓰는 것 같아. 사실 근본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아, 사실. 왜 근본이 있는 건 아닌데, 사실. 네, 또 정제소 할게요. 감전. 아, 무덤. 아, 무슨 무덤 덱이지, 이거? 자, 일단, 메가미니언 붙었어요, 게이드. 자, 이제 독 써주고요. 독 써주면 princess랑 저 고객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독을 써줬어요. 야, 골렘 무덤 덱? 이거는 무조건 독은 일단 수비하는 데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골렘이랑 같이 들어오면 강력할 수 있으니까. 다시 자이언트. 근데 상대가 무덤이면 보통 스펠 있지 않나? 아, 상대 그건가? 스펠 없는 무빙인가? 좀 메가미니언. 또 정제소 지을게요. 계속 정제소 플레이 해야 돼, 이거. 이러면 절대 지지 않을 수 있죠? 자, 이제 독. 좋아요. 이거 일부러 페카 살렸어요. 자, 이제 자이언트. 자, 이거는 그래도 감자 때려줘야 될 것 같네요. 감자 때려주고요. 그렇죠. 아직도 페카 살아있어요. 지금 페카 때리느라 지금 타워 아무것도 못 때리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정제소. 아, 정제소 사용할 필요 없었구나. 10초밖에 안 남았네?
정제소 굴리면 엄청나게 강력한데 이거? 야, 이거 쌍프 만나보고 싶다. 어떻게 되는지. 아, 골렘 뽑으면 바로 반대로 자이 미니언이요? 아, 그것도 괜찮네. 여러분들 보셨죠? 처음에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쌍프도 잡고, 그리고 정제소가 쌓이면 페카랑 자이언트랑 같이 성큼성큼 걸어가서 두둔 두둔 둔둔둔둔둔둔둔 꽝 날려버리는 걸 보셨죠? 그럼 여러분들 요 덱 어마무시한 덱 생각보다 돌리기 편하네요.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